I can't help. 죄송해요. 제가 도와드리지 못해요. 라는 표현이죠. 그런데 I can't help가 그렇게 해석되지 않고 어쩔 수 없어요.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요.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만약에 뒤에 help 뒤에 오는 게 사람이 아니라 좀 뭐 사물이다, 어떤 행동이다, 행위다 그러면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어떤 경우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I can't help it. I can't help it. 전 그걸 도울 수가 없어요. 말이 이상하잖아요. 그쵸? I can't help it 이라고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. 라는 표현이에요. 자, 여기서는 발음할 때 연음이 되죠. Help it. 뿌 발음으로 하시면 조금 더 쉬워요. I can't help it. I can't help it. I can't help myself. 자, 여기 사람이 오긴 했지만 내 자신이잖아요. I can't help myself는 나도 나를 멈출 수가 없어요. 쇼핑이요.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멈출 수가 없어요. I can't help myself. 이럴 때 쓰는 거죠. I can't help laughing. 자, 웃는 것, laughing이잖아요. 웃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즉, 웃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에요. I can't help laughing처럼 I can't help의 동사 ing를 넣으면 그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. I can't help laughing. I can't help eating. I can't help loving you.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I can't help ing도 있었지만 I can't help but 동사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패턴이에요. I can't help but 뭐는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라는 뜻이거든요. I can't help but notice는 내가 볼 수밖에 없어요. 보이는걸요? 알아챌 수밖에 없다. 이럴 때 쓰는 거죠. I can't help but notice. 아, 어쩌죠?
I can't help it if people think I'm cute. 자, I can't help it. 어쩔 수 없다라는 표현이잖아요. 뭘 어쩔 수 없어요? If people think I'm cute. 만약에 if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. 뭐라고? 내가 귀엽다고요. 아니, 사람들이 내가 귀엽다고 생각하는데 뭐 내가 어찌할 바 없지. 내가 뭐 어떻게 하겠어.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I can't help it if people think I'm cute. 자, 이렇게 해서 I can't help 라는 표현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사용을 해봤고요. 이게 도움과는 관계가 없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. 제가 들어드린 예시 말고도 다양한 예시로 여러분들도 한번 I can't help 이라는 표현을 만들어 보세요. I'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